세진아, 이제 알겠어? 이 세상에 살이 안 찌는 체질이 있지만 넌 아니야. 넌 아니라고. 너는 죽으라 노력해서 빼야 돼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 이렇게 마음이 흐트러져 있으면 영원히 살 못 빼. 너는 노력해서 빼야지. 너가 계속 이러고 있으면 80kg? 우습지? 지금 80kg지만 90kg, 100kg 그 이상도 갈 수 있어. 중간에 너는 중간에 이상한 맘 먹지 말고 나를 따라와줬으면 좋겠어. 진짜 진심이야. 난 정말 널 살 빼서 날씬하게 만들어주고 싶어. 지금은 토트레이너란 걸 하고 있지만 때는 예전처럼 날씬해지고 싶어. 솔직히 예전에 얼마나 날씬했는지 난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그래도 난 도와주고 싶어. 이런 마음 알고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다. 좋았으면 좋겠어, 세진아. 알겠니? 화는 냈지만 난 너무 속상해서 그래. 세진이가 왜 나의 말을 안 들어주는 걸까 하고 너무 속상해서 그래. 그러니까 마음 고쳐먹고 시간이 주겠어. 그동안 넌 살쪄 있겠지. 그때까지 기다려줄 테니까 100kg는 안 돼, 정말. 안 돼, 알았어? 50kg도 안 돼. 기다려줄 테니까 마음 고쳐먹고 돌아와. 난 기다리고 있을 거고 그때까지 널 도와줄게. 50kg의 세진이가 될 수 있게 도와줄게.